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연조직 관리실로 찾아온 연세대학교 치주과학교실 이중석입니다.
저는 박진영입니다.
오늘은 각화치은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임플란트 주변에 각화치은 필요하다, 필요 없다 말들이 많거든요.
저는 거의 대부분 합니다. 저는 수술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환자분의 동의만 있다면 저는 하는 걸 좀 선호하는 편이에요.
필요해서 하는 게 아니라 무조건 하시나요?
<laughs> 수술이 너무 재밌어서 네, 당연히 무조건 하지는 않고 이제 환자분께 잘 설명을 드립니다.
<laughs> 네. 네네. 그렇죠. 네네네.
약간 좀 설득하는 쪽으로 하는 경향이 있긴 한 거죠.
네. 네.
네, 환자분께 정보를 제공한다고 했을 때 그걸 얼마나 잘 이해하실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각화치은의 필요성에 나와 있는 문헌들이 굉장히 의견 자체도 다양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거는 술자로서 저의 견해를 환자분께 잘 설명을 드리고 그분도 저와 동의한다면은 수술을 시행하고 그런 식으로 진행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사실은 저는 특히 이제 second surgery를 하는 경우들은 거의 모든 경우에 vestibuloplasty 같은 것들 혹은 FGG 이런 것들을 거의 하거든요. FGG, vestibuloplasty에 관한 논문을 써서 낸 적이 있는데 유럽에 있는 한 리뷰어가 너 이거 필요 없는데 이거 왜 한 거니? 비윤리적인 거 아니야? 사실 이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indication이 다 다른 것 같아요. 저희도 실제 하다 보면 사실 어떤 케이스는 각화치은도 전혀 없는데 20년 동안 임플란트 잘 쓰고 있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거에 반해서 peri-implantitis가 생기고 계속 올 때마다 염증 생기는데 들썩들썩 해가지고 그 주변에 염증이 항상 생겨 있는데, 아, 이거는 각화치은이 없고 vestibule도 없어서 생긴 거구나 라고 제가 그냥 속단해버린다고 해야 될까요?
네.
뭐가 뭔지는 모르겠는데 컨센서스나 이런 것들도 좀 다르지 않나요?
임플란트 주위 점막염이라는 그런 질환이 발생하는 데 있어서 첫 번째 요인은 치태입니다. 치태만 관리가 잘 된다면 주변에 있는 점막의 각화 조직이 부족하다고 한들 임플란트 주위 점막염이 발생하지 않는다 라고 지금은 얘기가 되고 있고요.
네.
환자가 치과에 올 때는 치태가 없는 상태로 내원을 하겠지만 사실 집에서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지는 우리가 또 모르는 부분이기도 하고, 만약에 염증이 생긴 상태로 오셨다면 치태를 비롯한 다른 여러 가지 요인들도 우리가 분석을 해보고 거기에 대한 처치를 해주는 것이 맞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치태가 잘 쌓이지 않도록 그런 임플란트 주위 점막 환경을 또 만들어주는 것도 굉장히 효율적으로 염증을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전까지만 해도 치아에서는 각화치은이 꼭 필요하지는 않다. 근데 임플란트는 각화치은이 필요하다라는 게 당시에 이제 어느 정도의 컨센서스였는데, 2012년 EAO 컨센서스 때 그당 학회에서 얘기했던 내용은 그 각화치은 자체가 임플란트에서도 치아처럼 해야 할 만한 근거는 부족하다라는 게 그 당시 컨센서스에 나왔던 결론이었거든요. 꼭 해야 되는 이유가 없는 건가? 이런 것들을 좀 줄여야 되나? 이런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몇 년 있다가 또 사실 비슷비슷한 사람들 모이잖아요. 유럽에는 그 사람이 그 사람인데, 2017년에 있는 osteology 학회에서는 컨센서스에 대한 내용이 조금 뉘앙스가 바뀐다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Soft tissue grafting을 한 것들이 임플란트 주변의 건강에 더 좋더라 라는 얘기가 되거든요. 꼭 해야 되는 근거는 없지만 하는 게 더 좋다. 요새는 어떤 식으로 나오고 있나요? 컨센서스가?
네, 조금 더 이걸 했을 때 도움이 된다는 방향으로 논문들이 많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그런 수술을 하는 방향으로 컨센서스가 바뀐 상태가 됐습니다.
Free gingival graft나 이런 것들이 그 surgical morbidity도 좀 있었는데, 요새는 이제 만들어진 제품들도 많잖아요. Mucograft란 이런 것들이 전 세계적으로 많이 사용이 되면 수술 자체도 조금은 더 쉬워져서 더 그런 거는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접근이 좀 좋아지니까.
그렇죠. 아무래도 더 많은 술자들이 함으로써 더 근거도 많이 생기고 전반적인 추세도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교수님 케이스에서는 각화치은이 필요하지 않은 경우도 좀 있었을 거 아니에요. 각화치은이 없이 지내고 있던 사람에게 수술을 권하거나 하는 경우도 있나요?
각화치은이 없던 사람한테는 당연히 수술을 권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각화치은이 없기 때문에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있으니 각화치은을 만들자라고 하시나요? 아니면은 수술을 한 번 더 하는 것 자체가 이 과정이 지나갔으니 문제가 생길 때만 하시나요?
당연히 둘 다 합니다. 저는 예방적으로도 하고요. 문제가 생겨서 하는 경우도 있는데 보통은 환자분께 먼저 설득을 드리죠. 대표적인 게 이제 양치할 때 잇몸이 좀 따가울 수도 있고 관리가 조금만 안 돼도 염증이 더 쉽게 발생할 수 있는 환경이 되는 거기 때문에 하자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만약에 그거를 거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종종 거부하시게 된다면 알겠습니다 하고 보철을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보란 듯이 환자분이 염증이 생겨서 돌아온다든지, 아니면은 교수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양치할 때 잇몸이 좀 따갑고 아파요, 불편해요 라고 얘기를 한다면 그때 가서 나중에 보철하고 난 후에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분은 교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문제가 어떻게 보면 좀 발생하고 나서 진행한 케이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오른쪽 아래에 잇몸 이식술을 위해서 저희 병원 구강외과에서 의뢰를 해주신 환자분입니다. 대구치부에 보시면은 45, 46, 47번의 임플란트가 나란히 식립이 되어 있는데 MRONJ가 발생하셨어요. bisphosphonate 약물로 인해서. 저기 46번 부위에 자세히 보시면은 약간 radiolucent한 lesion이 형성되고 있는 것이 보입니다. peri를 sequential하게 촬영을 한 걸 또 보시면요, 거의 두 달 간격으로 46번을 둘러싸고 있는 부골, sequestrum이 점점 명확하게 생기는 것이 확인이 되죠. 사실 저거를 이제 제거하는 거는 크게 어렵지 않고 구강외과에서 당연히 해주시겠지만, 저 임플란트를 제거를 하면서 부골을 제거한 후에 저한테 보내주셨습니다. 제거한 후에 이렇게 수직적인 골 defect가 형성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수직적 골 defect가 형성이 되게 되면은 구강 전정이 낮아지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관리하는 데 있어서 불편감이 생기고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진 것 같아요. 정말 수직적 골 결손부는 큰 문제고 많은 수술을 통해서 개선을 해야 되는 경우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수직적 골 증강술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MRONJ 환자였기 때문에 조금 연조직에 대한 걸로 갔을까요?
수직적 골 결손부가 있으면 수술을 해줄 수도 있고, 사실 MRONJ를 과거에 앓으셔서 그걸로 인해서 결손부가 생겨도 저는 그런 경우에도 골 이식을 하는 거에 대해서 저는 크게 꺼려하진 않습니다. 그 약물을 변경하고 진행을 하면 되지만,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45번 부위 임플란트 distal 쪽에도 dehiscence가 있고요, 7번 mesial 쪽에도 dehiscence가 있기 때문에 수직적 골 이식술을 한다고 했을 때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결과가 약간 한정적인 그런 케이스였습니다. 그런 수술까지 또 크게 하고 나면은 환자분한테 굉장히 또 치료하는데 긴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좋지 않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연조직만으로 저희가 해결하기 위해서 수술을 해드렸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비부착 점막으로 임플란트가 완전히 둘러싸여 있고 구강 전정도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식사할 때 저 음식물이 저류되기에도 굉장히 쉬운 그런 상황이 형성돼 있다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부분층 판막을 거상을 해서 유리치은 이식술을 진행을 해주었고요. 저렇게 범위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accordion 테크닉이라고 해서 유리치은에다가 칼집을 내가지고 당기면은 쭉 늘어날 수 있게끔 만들어가지고 저렇게 suture를 해줍니다.
저 오른쪽에 있는 사진은 한 이틀 정도 지나서 찍은 거고요. 약간만 시간이 지나도 저렇게 아이스크림처럼 녹기 시작하면서 주변과 sloughing이 되면서 주변과 혼화가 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Sloughing이 되죠. 네.
스티치 아웃 때 되면은 완전히 조직이 생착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구개 측에도 보시면 이런 유리치은 이식술을 할 때는 조직을 상당히 얇게 떼도 되기 때문에 빨리 치유도 되는 것 같습니다.
저렇게 아코디언 테크닉? 저런 방식도 있지만 사실은 조금 더 확장해서 크게 뛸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다 덮었을 때와 방식으로 아코디언 테크닉이라든지 뭐 이렇게 당겨서 하는 방식에서 술식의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결과적으로는?
직접적으로 뭐 비교한 논문 같은 거는 본 적이 없어서 뭐가 더 좋다고 이렇게 말씀드리긴 힘들겠지만, 이게 accordion 테크닉으로 하면은 좀 수술하는데 좀 재미도 있고, 그리고 <laughs> 훨씬 덜 침습적으로 수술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아, 네. 아, 네네.
사실 제일 중요한 건 그거겠죠. 그래서 조직을 작게 떼서도 이걸 늘려서 더 넓은 부위에 이식을 할 수 있어서 선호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보철이 올라간 후의 모습을 보시면 저렇게 하얗게 조직이 형성이 되어 있고, 사실 아코디언 테크닉으로 저거를 이렇게 칼집을 내서 당겼다고 하지만 뭐 어느 부위에 어떻게 늘렸는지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사실 그냥 크게 떼서 이식한 것과 거의 뭐 똑같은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사실 FGG 하면 어떻게 보면 장점이자 단점인 것 같아요. 약간 scar tissue처럼 남아있기 때문에 relapse가 훨씬 적고, scar tissue처럼 돼 있기 때문에 심미적으로는 좋지 않은 문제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FGG나 이런 것들은 전치부에는 사람들이 선호하지는 않는 것 같은데요. 교수님은 어떤가요? 전치부에?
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전치부에 FGG를 하는 경우는 한 번도 없었고요. 사실 하악 전치부 같은 경우에 뭐 root coverage 할 때 한 번 정도 옛날에 해본 적이 있었는데, 색깔이 워낙 하얗게 되고 이게 조화가 잘 안 되다 보니까 사실 이럴 때 사용할 수 있는 게 바로 대체제가 아닌가.
네.
그래서 뭐 Mucograft 같은 제품을 사용을 하면 그거는 각화된 치은을 이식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주변과 아주 색깔 조화도 잘 이루어질 수 있고 아주 유용하게 그런 전치부 같이 심미적인 부위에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각화치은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CT graft 혹은 이제 free gingival graft를 이식을 하는 거는 카릭의 논문을 기반해서 많이 하잖아요. 근데 거기서 보면 저희가 이식한 부위건 그 수술을 했던 그 상피가 있는 그 아래쪽에 있는 connective tissue층에 의해서 그 위에 있는 상피가 각화되어 있냐 아니면 그냥 mucosa가 만들어지느냐가 결정이 된다라고 하는데, 그런 관점에서 보면 우리가 이런 free gingival graft를 mucograft가 완전히 대체하는 게 가능할까요?
굉장히 좋은 질문을 해주신 것 같은데, 당연히 그런 유전적인 정보를 가지고 있는 이식편을 이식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수여부에다가.
그렇죠? 네.
네. 하지만 일단 치유를 증진시킨다는 거는 확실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노출된 그런 부위가 있을 때 그걸 덮어줌으로써 가설 중에 하나이긴 하지만 그 bed에 있는 조직도 중요하지만 그 주변에 있는 조직들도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하방에 있는 그런 mucosa에 있는 조직들도 좀 더 혼화되면서 relapse라는 게 생기는데 어떤 Mucograft 같은 콜라겐 대체제가 그 위치에 자리 잡아줌으로써 각화치은이 좀 생기는 거를 도와주는 역할도 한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수술적으로는.
누구도 아직은 대답하기 어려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과연 카링이 얘기했던 논문에서 얘기하는 결론이 과연 정확히 맞는가라는 것부터 사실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결론 자체가 저는 논리적 jumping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식을 했을 때 그 남아있는 것 자체가 다시 각화된다는 이유만으로 결합조직층에서 모든 걸 정보를 갖고 있다라고 하는 것 자체에 대해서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고요. 또 최근에 여러 가지 연구들이 나오고 있어서 좀 더 다양한 시각으로 우리가 이거를 또 바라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근데 결과적으로는 분명히 free gingival graft를 하지 않고서도 우리가 원하는 만큼의 각화치은, 소위 말하는 각화치은이라는 것들을 얻는 경우들도 있는 것 같은데요. 저는 사실은 이제 free gingival graft를 예전에 많이 하다가 이게 워낙에 surgical morbidity, 그러니까 수술이 너무 커지다 보니까 항상 매일매일 커지다 보니까 저도 힘들고 환자도 힘들고 하더라고요. 사실 제 환자들이 대부분 70대 이상의 환자분들인데 너무 힘들어 하다 보니 저는 꼭 이 vestibule을 만들어줘야 될 것 같고, vestibuloplasty를 다른 방법으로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뭐 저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많이 하고 있는데요. Periosteal fenestration이라고 하죠. 골막을 노출시키면서 그 부위에 수술 부위를 안쪽에 있는 vestibule과 그 위쪽에 있는 부분을 분리시켜주면서 안에 있는 새로운 non-movable한, attach가 되어 있다고 얘기하기는 그렇지만 unmobile한 tissue를 만들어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임상적으로도 실제 그렇게 했을 때 훨씬 더 relapse가 적어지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고요. 최근에 저희가 이제 성견 실험을 한 바가 있었는데 Journal of Clinical Periodontology에 얼마 전에 실린 논문인데 성견 실험에서 이제 vestibuloplasty를 했습니다. 최대한 골막만 남기고 suture를 했고요. 그리고 골막만 남기고 나서 한쪽에는 incision을 긋고 골막을 이제 밑에 부분을 박리를 한 거죠. 그래서 밑에 부분에 vestibule에 이어지는 그 부위에 아예 골을 노출시켜서 periosteal fenestration 만들고 한쪽에서는 partial thickness flap만 형성해 준 거죠. 골막이 노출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 다음에 suture를 해서 나중에 치유된 걸 보면 둘 다 어느 정도의 움직이지 않는 티슈가 하나 생겨요. 그런데 둘 다 keratinized tissue는 생성되지는 않더라고요. 임상적으로는 이게 잘 만들어진 것 같아 라고 했지만 사실은 각화는 되지 않더라고요. 그 자체는 아까 카링의 얘기가 맞을 수도 있고 아직은 조금 더 얘기를 생각을 해봐야 되겠지만, 움직여지지 않는 부위가 keratinized tissue가 아니었을 때, 각화가 아니었을 때 이 부분이 꼭 이 임플란트 주변 건강에 좋은 거냐 아닐 거냐에 대해서도 저희가 더 얘기를 해봐야겠지만, 사실은 전 개인적으로는 임플란트 주변에 각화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움직이지 않는 걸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뼈 이식을 하건 아니면 임플란트 주변에 무언가를 만들어주건 stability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움직여지지 않는 티슈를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새롭게 만들어진 partial thickness flap을 형성해서 만들어지는 그 티슈 자체가 완전히 각화가, 두꺼운 각화가 아니더라도 움직여지지 않는 것만 만들면 되지 않을까. 그게 사실 임상적으로 보면 mucosa보다는 훨씬 더 핑크빛을 돌면서 임상적으로는 각화됐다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아닐까 싶어요. 근데 그런 부분은 mucograft를 이용해서도 정말 충분히 잘 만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냥 노출시키기만 하면 사실은 통증이 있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렇게 mucograft나 이런 것들 coverage를 해주면 환자분의 통증도 좀 많이 감소되는 것 같아서 사실은 비용이나 이런 게 큰 부담이 되시지 않는 분이라면 즐겨 사용하는 재료이기도 합니다.
Periosteal fenestration 말씀해 주셔서 저도 굉장히 평소에 이거에 대해서 궁금했던 부분들이 많거든요. 골막에 incision을 긋게 되면은 하방에 있는 골이 노출돼서 그쪽에 약간 scar tissue가 형성이 되면서 이게 하방으로 relapse 되는 걸 막아주는 어떤 원리라고 이해를 했는데, 골막에 incision을 긋는 행위 자체에서 이제 scar가 생긴다.
네.
이게 굉장히 저는 관심 있게 항상 생각했던 내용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수술을 할 때 vertical incision을 그어도 이게 골막까지 incision이 이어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거기에 scar가 생길 수 있다.
네.
저는 이런 생각도 많이 해왔는데 굉장히 흥미로운 것 같고, periosteal fenestration 그 논문들을 확인을 해보면 하방에 있는 골에도 약간 그 bur로 자국을 내가지고 확실하게 그런 선을 그어준다고 한 것도 본 적이 있는데, 혹시 그런 거에 대해서 교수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네. 그거는 해석이라고 생각을 해요. 뼈에서부터 오는, 골막에서부터 오는 것들이 scar를 만든다라고 이제 하는데, 저는 제가 했을 때는 그 scar를 만든다는 개념보다는 vestibule에서 움직여지는 tissue와 partial thickness flap을 한 것들이 이어지는 부분을 완전히 차단시켜 줌으로써 분리를 시켜주는 게 좀 더 결과가 좋아지게 하는 이유가 아닐까라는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건 해석의 문제라 사실은 뭐 정확하게 얘기는 할 수가 아직은 없는 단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렇게 scar를 만들려고 하는 것들이 사실은 더 일반적인 사람들의 더 해석의 과정이기 때문에 말씀하신 대로의 얘기가 더 많이 통용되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그런 것과 비슷하게 gingival strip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또 활용하는 것 같은데, 교수님 케이스도 그런 게 있지 않나요?
네. 네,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오늘 그거를 좀 준비를 해왔는데
또 준비된 게 아닌 걸 여쭤봤던 거군요.
<laughs> 아니, 지금
네. 네, 준비되지 않은 걸 물어봐도 케이스가 다 있으시니 뭐. 교수님 보기보다 정리를 굉장히 깔끔하게 잘하시네요.
네, 이분은 임플란트 하면서 이제 GBR도 같이 했었던 환자분이시고요. GBR을 하게 되면 항상 mucogingival junction이 따라서 올라오기 때문에 vestibule이 얕아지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됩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FGG를 시행을 해주었고, 요새 좀 핫한 strip FGG라는 거를 좀 시행을 해가지고 아까는 accordion 테크닉을 통해서 좀 더 덜 침습적이게 donor site의 사이즈를 줄였다면 이번에는 더 작게 strip으로 아주 얇게 FGG를 채득을 해가지고 저렇게 apical 쪽에 FGG를 위치시켜주게 됩니다. 이 테크닉의 가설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수여부의 변두리를 모두 각화된 치은으로 둘러싸이게 형성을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 저 가운데 있는 중심 부위는 그냥 APF 한 것처럼 노출이 돼 있는 상태로 힐링이 되게 되지만 인접해 있는 사이트는 모두 각화된 조직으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렇게 뚝을 형성을 해가지고 그 안에 있는 치유도 다 각화 치은으로 할 수 있도록 유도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 2, 3일 정도 지나고 나서 드레싱 할 때 보면은 이미 저기가 뭔가 하얗고 뭔가 각화된 치은처럼 보이는 그런 치유를 보이기 시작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 stitch out 때 굉장히 깔끔하게 치유가 된 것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저렇게 하얗게 sloughing 되어 있는 거 보니까 너무 아플 거 아파 보이는데 저기다가 딱 Mucograft 얹어놨으면 더 안 아팠을 것 같은데.
아, 네.
<laughs>
<laughs> 이 케이스 제가 그 인스타그램에도 올렸는데요. thread에 사람들이 댓글을 달면서 이런저런 또 얘기도 하게 되는데 Mucograft를 여기에다가 혼합해서 사용하면 어떨까 하는 얘기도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Mucograft를 썼을 때와 쓰지 않으면서 저렇게 strip FG를 할 때 그런 차이를 한번 Geistlich를 통한 어떤 임상 연구를 진행해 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한번 하게 됐는데요.
네네. 네. 네. 사실은 저도 Mucograft를 그렇게 많이 사용하기가 어려울 때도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비용이 상당히 있다 보니까 70대 이상의 고령 환자에서 이게 꼭 해야 된다고 말씀드리면 이거 꼭 해야 되나요? 항상 물어보시거든요. 비용이나 이런 걸 최소화해달라는 얘기를 요구를 들으면 가끔은 빼게 되기도 하는데, 예전에 GBR한 부위와 GBR하지 않은 부위에서 vestibuloplasty를 했을 때 Mucograft를 다 사용을 했었거든요. 확실히 그렇게 했을 때 환자의 통증이나 이런 것들이 좀 줄어드는 것들이 봤을 때는 저렇게 이제 sloughing 되는 이런 사이트들이 노출됐을 때 생각보다 아파하는 경우들이 있어서 좀 고민은 되는 부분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렇게 되더라도 지금 보여주신 것처럼 치유가 잘 되는 케이스들도 분명히 많기 때문에 임상가들로서는 사실은 고민을 하지 않을 수가 없죠. 비용 가지고 환자를 선택하는 게 아니라 조금이라도 더 좋은 게 있고 환자가 덜 아픈 게 있다면 선택을 하는 것들이 사실은 더 맞겠죠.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 사이트가 원래 GBR을 했던 사이트잖아요. 하방을 생각하시면 Bio-Guide를 사용했었던 케이스인데 Bio-Guide의 그런 단단한 결합 조직이 하방에 이미 형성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이 상부에 있는 mucosa를 partial thickness flap을 통해서 걷어냈을 때 이 하방에 왜 이렇게 결합 조직이 좀 이렇게 견고하고 좀 더 이런 fibrous한 조직이 왜 있지라고 생각을 했을 때 기존의 membrane이 있었던 위치가 거기가 그냥 membrane이 흡수되고 없어지는 게 아니고 membrane compartment가 형성된다고 요즘에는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membrane이 흡수돼서 사라지는 게 아니고 계속해서 fibrous한 조직으로, dense한 fibrous한 조직으로 변하면서 bioactive한 역할을 이어나간다고 이제 학계에서 얘기하고 있는 게 최신 트렌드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Bio-Guide가 원래 있었던 자리에서 APF를 하게 되면은 저렇게 저런 하얀 조직이 형성되는 게 사실 제가 strip FGG를 해서 뿐만이 아니고 이런 케이스들이 또 여러 개 있거든요. 그래서 APF만 해도 굉장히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relapse가 좀 적었던 것 같아요. 밑에 부분이 free gingival graft가 사실 돼 있다 보니까 그 볼륨이 그쪽에서 만들어지고 relapse가 훨씬 더 적은 케이스가 될 수 있지 않았나. 저런 strip 테크닉을 하시는 분들 보면 BoneTec이나 이런 것들을 이용하시는 분들 꽤 있더라고요. 우리나라에만 있는 줄 알았더니 해외 나가도 굉장히 많으시고, 비용 받기가 좀 어려워서 사실은 요즘에 과장으로서는 이렇게 막 많이 사용을 권하지는 않는데 <laughs> 나중에 치유돼 보면은 내가 이식했던 게 없어지고 왜 못만 박혀 있지?
네. 네.
막 이렇게 <laughs> 바다에 이제 부표 떠 있듯이 이렇게 떠 있는 것들이 보이는데, 그래도 굉장히 안정적으로 훨씬 더 쉬운 방법은 되더라고요.
네. Suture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좋을 것 같아요. Suture하는 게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그래서 핀으로 고정하는 거 말고도 FGG를 뭐 cyanoacrylate 뭐 그런 순접 같은 걸로 고정하는 방법도 있고요.
네네.
다양한 방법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Tissue glue죠. 순접이라고 해서 진짜 순접 쓰시면 큰일 납니다.
네.
네.
<laughs> 네네.
고정 방식으로도 사실 다양하게 할 수 있고, 아까 말씀 주신 대로 이제 APF나 이런 방식으로도 각화치은은 아니고 unmovable한 안정적인 vestibuloplasty를 얻어낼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오늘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임플란트 주변에 각화치은이 꼭 필요하냐? 질문 자체가 사실은 좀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안정적으로 vestibule이 확보가 됐는가 라는 것 자체가 훨씬 더 중요한 질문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각화치은은 꼭 해야 되는 근거는 없지만 이식을 했을 때 그 부분이 movable한 부분이 다 없어지고 안정적인 soft tissue가 만들어지면서 훨씬 더 임플란트 주변의 건강이 좋아졌다라고 얘기됐던 게 아닌가, 나름의 그냥 해석이 되더라고요.
네. 사실 이 케이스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케이스인데요. 굉장히 얇은 치조제가 형성이 돼 있어서 임플란트 식립하면서 저렇게 GBR을 했습니다. 핀으로 고정을 해서 stability를 얻어서 수술을 했었고요. Suture를 하고 나서 좀 전에 보여드렸던 케이스처럼 Mucogingival junction이 따라 올라가 있는 형태였기 때문에 APF를 시행을 해줬거든요. APF 하면서 이때는 딱히 FGG를 시행을 하지 않고 단독으로 APF만 시행을 했는데 이틀만 지나도 하얗게 조직이 굉장히 단단하고 저런 dense한 fibrous한 조직이 생기는 게 GBR 한 사이트에서, 특히 콜라겐 membrane을 사용했던 사이트에서 APF를 했을 때 아주 특유적인 치유 양상인 것 같습니다.
저런 비슷한 것 때문에 예전에 이제 임상 연구를 했었거든요. 주로 Bio-Gide를 사용하다 보니까 다른 membrane하고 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membrane은 약간 티슈랑 분리가 되는 것들이 많아서 저 APF를 하고 나면 갑자기 membrane이 쏙 빠져나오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네. Bio-Guide는 이 안쪽에 있는 tissue와 integration이 잘 돼 있어서 mucosa를 잘 내리고 안쪽에 이제 아주 stable한 상태의 unmovable한 tissue, 그러니까 Bio-Guide가 노출됐건 Bio-Guide 하방에 있는 pseudoperiosteum이던 그 부분의 안정적인 상태와 mucosa가 분리가 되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사실 질문을 가지고 시행을 했었습니다.
네. 그 실험의 결과는 어땠나요? GBR 한 사이트와 하지 않은 사이트를 비교했었던 것 같은데.
네. 사실 원래 그 연구의 기대는 GBR을 한 곳은 저희는 이제 Bio-Guide만 썼었으니까 그냥 골막보다 더 좋을 줄 알았어요, 솔직히.
네.
네. 근데 두 개는 사실 똑같았고요. 골막만 노출시켰을 때 골막에서 denudation 시켰을 때 거기서 나오는 각화치은은 어느 정도 만들어줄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이 근거가 있었는데 아주 고전적인 70년대 논문이 있었죠. GBR 했던 사이트는 사실상 골막이 없단 말이에요. 그런 부위에도 vestibuloplasty를 했을 때 그런 부분이 각화된 치은 혹은 unmovable한 tissue가 안정적으로 만들어질 수 있다. 비슷하게 골막과 유사하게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정도로만 결과가 나왔습니다. 사실 그 비교가 단순하게 완전히 골막 있을 때만 비교를 했기 때문에 그 샘플 사이즈가 더 많지는 않기 때문에 완벽한 결론을 낼 수는 없지만 GBR 했던 사이트도 vestibuloplasty를 통해서 안정적인 soft tissue를 만들 수 있다. 이 정도만 결론을 도출했었어요. 사실 기대와는 좀 달랐던 건 사실입니다.
네. 결과가 항상 이게 명확하게 나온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인 것 같아서 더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네. 두 번째 연조직 관리실이었고요. 각화치은을 만들어야 하나? 만들지 않아도 되나? 그리고 각화치은을 만든다고 하면 어떤 방법을 할 수 있나? 대체재의 활용까지 우리 얘기를 해봤습니다. Mucograft를 사용하지 않았을 때 하얗게 된 것을 보면서 Mucograft를 쓸 걸 하는 반성까지 했던 귀한 시간이었는데요. 네. 다음 시간에는 우리 연조직 대체제를 가지고 더 얘기를 해볼 텐데요.
네.
Fibro-Gide와 Mucograft를 활용한 얘기들 많이 기대를 하면서 오늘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